대한 부분들을 이해하고 식중독균의 전파 경로를 잘 파악한다면 식중독을 쉽게 중간에 차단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식중독에 대해서 종류와 원인체에 대해서 우선 살펴본다면 식중독의 종류는 세균성 식중독, 자연 식중독, 화학성 식중독, 마이크로톡신 중독성에 의한 식중독을 구분할 수 있으면서 각 세로로는 식중독은 감염형 식중독과 독소형 식중독이 있다. 감염이라고 얘기하는 살모넬라라든지 장염 비브리오균, 병원성 대장균 등 균 자체가 증식하면서 사람에게 질병을 일으키는 부분을 감염형 식중독이라고 얘기하고, 포도상구균이라든지 보툴리누스 등에 대한 독소, 균이 자라면서 생성되는 독소에 의해서 식중독을 일으킬 경우를 독소형 식중독이라 합니다. 그 자연 식중독에는 동물성과 식물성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동물성으로는 복어독이라든지 또는 식물성은 감자독이나 버섯독, 우리가 쉽게 이해되어 왔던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화학적으로는 식품을 고의적으로 또는 오염 등으로 첨가되는 유해 물질이라는 것은 유해 첨가물들입니다. 우리가 잘못 사용되어짐으로 인해서 일으킬 수 있는 원인 물질, 유해 물질이고, 또 제조, 가공, 저장 중에 생성되는 유해 물질로는 잔류농약과 유해성 금속 화합물 등이 있습니다. 기타 물질이라는 것은 지질의 산화생성물과 니트로스아민, 이러한 부분들에서 식중독을 일으키면서 조리기구 등에 대한 식중독은 메탄올 등이 있으면서 또 녹청, 구리라든지 납, 비소 등에 의한 재질로부터 용출되어지는 이러한 식중독들이 총괄적으로 화학성 식중독이라는 이러한 부분들이 대하고, 또 마이크로톡신의 곰팡이에 의한 중독은 황벽 미독이라든지 맥각독, 아플라톡신 등이 주요 식중독의 종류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우선 그림으로 본다면 식중독에 대한 병원체에 대한 그림들은 상당히 예쁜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전자현미경 속에서 예쁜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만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식품에 대한 종류의 특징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식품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이러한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한 기초적인 검사를 하고 있다. 그 검사를 하는 목적은 위생적으로 취급되어졌는가, 또 식품에 대한 보장성이 검토되어져야 되고 안전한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결국적으로 이러한 세균을 검사함으로 인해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목적을 가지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주로 이러한 물리적으로 9가지나 되는 식중독균을 다 검사할 수 없으니까 위생지표 세균이라는 대장균군, 분변계 대장균, 장구균 등을 위생지표균으로 해서 일시적으로 검사를 해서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우선 이러한 식품의 균과의 전파 경로를 개요적으로 한번 살펴본다면은 우선 샘플로 세 가지 종류를 한다. 지금 식품의 균에 대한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에 대해서 특장점을 가지고 본다면은 균에 의해서 이것이 식품의 도구라든지 사람을 통해서 식품으로 전이가 되어서 이것을 다시 사람이 섭취함으로 해서 식중독이 발생한답니다. 그래서 장염 비브리오균들은 이것은 바닷물이나 어제 즉 호염성균이다. 비브리오 파라헤모티쿠스라는 이런 장염 비브리오균은